<laughs> 예. 아, 명절날 아침에 차례들 잘 지내셨죠? 어, 저는 태기산 이장, 오늘 태기산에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석날 아침입니다. 예, 저는 지금 음, 추석날 아침에 어, 큰 댁에 가지를 못해서 어, 지금 태기산에서 그냥 평소 때와 같이 어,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지금 하루 그 밭에 나가본 지가 오래돼서 어, 농작물을 좀 살펴볼까 해가지고 어, 이렇게 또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그 무와 배추 농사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 십일월 되면은 매년 어, 김장 김치, 그러니까는 뭐 절임 배추를 해서 보내는 게 아니고 김장 김치를 해서 어, 보내게 됩니다. 네, 정용수님 안녕하세요. 박충신 회장님 안녕하세요. 그렇게 이제 중요한 어, 김치를 해서 보내게 되는데 어, 배추가 잘 자라줘야 되는데 지금 내려가 본 지 좀 오래됐습니다. 잠시 화면을 돌려서 이 좀 꽃을 이렇게 보고요. 이렇게 펜션 주위에 이런 꽃들도 있고, 예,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은 이런 그 뭡니까, 구절초, 구절초라든지 또 가을에 이름 모를 이렇게 꽃을 심어 놨는데 지금, 지금서 심었어요. 예. 이거는 코스모스와 구절초가 함께 이렇게 활짝 피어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은 예, 펜션 이 산으로 가는 게 아니고 어, 아래 밭으로 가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승훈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성유경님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이제 펜션 입구예요. 입구. 입구에서 이렇게 이제 승용차나 버스가 올라와서 이렇게 주차장에 이제 차를 세우고 각 객실로 이제 들어가시게 되죠. 예. 예, 여기는 이제 입구인데, 근데 이 국화가 활짝 피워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꽃몽우리가 이렇게 이제 조금씩 이렇게 맺히고 있어요. 예.
태아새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를 줄여서 쓴 말입니다. 맨드라미도 있고요. 이제 여기는 이제 도라지 밭이 되겠습니다. 도라지. 도라지가 올, 지금 이제 얼기 전에 어, 일부는 수확해서 무 도라지청 내리는데 사용하게 되고요. 이거는 이제 들깨인데 들깨가 한참 여물고 있어요. 여물고. 그래서 한 육 일경에 된 서리가 내린다는 예보가 있어서 걱정은 되네요. 음. 그때까지 잘 여물어서 수확하는데 지장이 없어야 될 텐데요. 네, 이렇게 보라색 이 도라지 꽃이 예쁘죠? 이렇게, 예, 여기 도라지 꽃도 있고요. 예. 음, 도라지 밭 사이사이에 이 들깨도 이렇게 심어가지고 들깨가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지금 방송하기 전에 음을 잠궜어야 되는데 이 음이 <laughs> 잠기질 않아 가지고 소리가 그대로 나오네요. 여기는 지금 사실은 도라지 밭이에요. 도라지 밭에 주객이 전도돼 가지고 이 들깨들이 막 이렇게 심었는데 잘 되네요. 예, 이렇게, 예, 쭉. 근데 이 여기는 콩밭인데, 예, 콩이 아이고 막 오이가 노각이 돼가지고 막 떨어지고 <laughs> 이렇게. 야, 오랜만, 오랜만에 왔더니 이렇게 되네. 이라 뭐 오이도 이렇게 늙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콩이 이제, 아이고, 콩이 지금 보면은 여, 여물긴 했는데 많이 달리진 않았어요. 이렇게 보세요. 아, 역시 농사는 제대로 가꿨을 때 수확이 나는 것인데, 가꾸질 않으니까 지금 새파래 가지고, 음, 이게 좀 이 이상으로 열려야 수확이 많이 나는 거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경험상 아주 제일 수확이 안 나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이제 무와 배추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음, 김용규님 반갑습니다. <laughs> 예. 그 지금 뭐 차례 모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또 차례를 다 모시고 이제 가족 함께 식사를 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또 급히 또 이동을 하시기 위해서, 어, 차량에서 이렇게 이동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모두 모두 즐거운 명절답게 즐거운 일만 하루 종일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안전운전 하시고 또 가족 친지들과 함께 훈훈한 정 나누는 그러한 날이 명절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 경기도 안산, 안산이 이제 큰 댁인데, 이번에는 이제 핑계 삼아서 <laughs> 정부 지침에 따라서, 어, 가지 못할 것 같아서 미리서, 미리서 지난번에 안산을 다녀왔습니다. 가서 뭐 그냥 하룻밤 자면서 그 뭐 먹고 싶은 것 좀 같이 해서 먹고 그렇게 했지요. 예, 고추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고추가 지금 어떻게 돼 있, 아이고, 고추가 이제 뭐 거의 다 끝난 것 같은데, 빨간 고추가 계속 따고 있는데 날씨가 이래서 그런지 이렇게 앞으로 한 시월 중순까지는 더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리가 영하, 아, 어, 삼 도, 오 도까지 내려갈 때까지는 이 고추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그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병이 와가지고 많이 못 쓰게 됐어요. 그래서 고추는 아마 저희 농사 지은 것까지로는 모자랄 것 같고 좀 사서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근데 추석 지나고 나서는 좀 따긴 따야 되겠네요. 예, 빨간 게 많이 있어요. 예, 고추밭은 이렇게 하고 또 다시 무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 무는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예, 여기 고추 어, 하우스 이백 평인데 말린 고추로 뭐 여기서 표현하는 음, 무게로 말한다면은 말린 고추가 한 오백 근, 육백 근 돼야 되는데 올해는 그렇게 안 나올 것 같아요. 아이고. 그리고 배추도 뭐 이렇게 이거 이 배추는 조금 이렇게 심어 놓은 거고요. 이 공심채라고 하는 야채를 올해 처음 심어 봤는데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것도 잘라서 나물을 해서 먹게 돼 있는데 어, 아직 한 번도 안 잘라 봤어요. 음, 배추 좀 자라고 있고요. 이 더덕밭인데 더덕이 풀이 아주 많이 우거져 있습니다. 그런데 복실아, 아이고 자식, 응? 나보고 참 반가워? 아이고 자식, 응? <laughs> 줄에 감겼구나. 좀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 여기가 이제 저희 무밭입니다. 무밭. 예. 무는 아주 잘 됐어요. 아이고, 이건 뭐 새파랗고 또 이, 아, 이 밑이 이렇게 들었네 벌써. 근데 이 무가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도 서리가 내리면은 바짝 자라더라고요. 서리를 맞아야 무가 자란다. 대신 무는 영하 약 오 도, 칠 도 이렇게 이하로 내려가면은 얼어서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수확을 해야 되는데 십일월 김장하기 전에 앞으로 한 달간에 바짝 커서 예, 무 도라지청 가공한 재료로 사용하는 데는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영희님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무는 잘 됐어요. 잘 되고 지금 뭐 그렇게 병도 심하게 온 것 같지 않고 이 상태에서 이대로 그냥 키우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댁은 제가 소개해서 음, 귀농하셨는데 음, 좋으시대요. 그냥 <laughs> 이렇게 저희가 키우던 강아지 한 마리 줬는데 얘가 저희 주, 주인이라 해가지고 오기만 하면 좋아해요. 그냥. 자식 복실아, 야! <laughs> 응? 자, 집 잘 봤어? 응? 자식, 자식. 응? 복실아, 자식 잘 봤어? 응? <laughs> 그래서 강아지들이, 아, 애완동물, 반려동물은 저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주인을 알아보고 배를 그냥 다 깔고 누워서 그냥 반겨주고 그렇게 하네요. 예, 여기도 이제 일부 빈 땅에, 어, 무도 심었고요. 또 저쪽엔 더덕밭이고, 음. 이제 여기는 아, 청갓이 있습니다. 청갓을 이제 심었는데, 청갓, 그 김장할 때 속으로 넣는 갓 이제 심어서 한 달 정도면은, 예, 예, 김장하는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일부는 알타리 무가 심어져 있고요. 또 이 전체적인 것은 이 청갓을 심었어요. 청갓. 아이고, 입이 아침부터 바짝바짝 마르네. 여기는 이제 고구마 저희 먹을 수 있도록 조금 심었는데, 음, 글쎄 여기가 자색 고구마는 잘 되는데 호박 고구마는 잘 안 돼요. 여기가 이제 배추밭입니다. 배추. 배추 한 이천 포기 해서, 어, 사백 킬로그램의 김치를 만들어서 매년 해서 드시는 가정으로 이제 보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적당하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그 뿌리 혹병이라는 병이 안 와야 되는데, 글쎄 이제 그러게 안 오기를 바라면서 마지막 어, 이엠, 그다음에 자담 유황, 자담 오일 이러한 것도 좀 살포를 하고, 지금은 크게 이런 병충해는 없어요. 그래서 자담 유황, 자담 오일하고 또 이엠 이런 정도만 줘도 잘 될 것 같아요. 네, 이근수님 좋은 아침입니다. 네, 이렇게 이때쯤 되면은 그 배추들이 예, 뿌리 혹병이 와가지고 많이 망가지고 그러는데, 올해도 아직은 시기적으로는 봐야 될 것 같은데 매년 그 뿌리 혹병 때문에 좀 지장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올해는 좀 그러지 않기를 바라야 되겠는데, 예, 이렇게 아 이게 좀 사실 이거 제가 뿌렸는데 이게 뿌릴 때 잘못 살포해 가지고 뿌려진 데는 잘 뿌려졌고 <laughs> 응? 또 뭉쳐 있는 데는 또 엄청 뭉쳐 있고 이런 데는 비어 있고 이렇게 좀 초보 농부 티가 납니다. 그래도 이렇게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이렇게 준비를 한다는 것은 대단한 거 아닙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 명절날 아침에 그 물론 이 농작물을 살펴봤는데요. 좀 무와 배추는 좀 괜찮고, 이제 고추는 끝물 같은 느낌이 들고, 그리고 뭐 저기 아, 무 배추가 괜찮으니까 괜찮은 것 같다. 아, 여기 봤던 콩이라든지 콩은 좀 안 좋은 것 같고요. 되는 대로 수, 수확을 해서 이제 먹을 수밖에, 먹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여기가 좀 상당히, 아, 정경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잠깐 화면을 돌려서 꽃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메리골드, 뭐 코스모스 이렇게 쫙 입구에 이렇게 있고요. 예, 아침에 새소리 이렇게 간판이 써져 있습니다. 여기 입구서부터 이렇게 이제 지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코스모스 색깔이 예뻐서 아름답고 알록달록 이렇게 코스모스 색깔들이 그렇습니다.
음. 구절초하고 맨드라미, 맨드라미, 아, 아, 메리골드, 메리, 메리골드, 메리골드가 지금 한창 현재 꽃을 피우고 있고요. 댑싸리도 이제 갈색으로 변하고 있고, 벌개미취도 이제 끝났고 끝물이고 이렇게 되어가네요. 그래서 이제 서리가 내려서, 서리가 내린다는 것은 영하 일 도 이하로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예, 그때는 모든 것이 이제 새카맣게 이렇게 변하게 되는 것이죠. 자, 추석날 아침에 여러분과 함께하는 태기산 이장 어, 페이스북에서 어, 방송을 했습니다. 아, 추석날 또 이어지는 연휴, 아, 끝까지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태기산 이장 이 페이스북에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날 되세요.